우리나라에도 코로나19를 이겨낼 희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바로 코로나19에 걸린 환자가 GC녹십자에서 개발한 혈장치료제를 맞은 뒤 완치한 사례가 나온 것인데요. 지난 9월 코로나에 확진된 70대 남성은 칠곡 경북대학교 병원에서 GC녹십자의 혈장치료제를 투여받은 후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. GC녹십자는 현재 코로나19 혈장치료제 GC5131A를 개발하고 임상 2상 시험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. 코로나19 완치자의 혈장에서 면역 원성을 갖춘 항체를 분획해 만드는 방식입니다. 이 70대 환자는 임상시험 참여자는 아닙니다. 경북대학교 병원에서 식약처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 승인을 신청해 처방한 사례인데요. 식약처는 생명이 위험한 중증 환자가 다른 치료 수단이 없을 때 치료를 위해 아직 허가받지 않은 임상시험용 의약품이더라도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. 바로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제도인데요. 이 환자는 이 제도로 혈장 치료제를 투여받았습니다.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뒤 렘데시비르, 덱사메타손 등을 투여했으나 나아지지 않자 의료진이 혈장 치료제를 투여한 것이죠. 이후 차도를 보이더니 약 20여일간 치료 끝에 지난달 18일 최종 음성 판정을 받고 완치됐습니다. 혈장 치료제는 현재 총 13건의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획득했는데요. 이번 완치를 계기로 사용 승인 신청이 많아질 전망입니다. GC녹십자 관계자도 13건 승인 신청된 치료 중에 이번 칠곡 경북대학교 병원 완치가 첫 사례라며 이번 계기로 승인 신청이 늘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치료됐으면 좋겠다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이포커스TV 곽도훈 기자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